여러분 안녕하세요. 2단원 지층과 화석, 화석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에 대한 실험관찰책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실험관찰책 몇 쪽이죠? 네, 17쪽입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완성된 화석 모형을 관찰하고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화석 모형을 직접 만들지는 못했지만 영상이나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어요. 그쵸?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림과 글로 나타내셨을까요? 네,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 보았는데 우선 그림에 이렇게 조개 무늬가 잘 보이게 꼼꼼하게 그려보았어요. 그리고 글에는 조개 모양이다, 줄무늬가 보인다 이런 거를 적어 보았고요. 혹은 여러분들 우리 진흙 반대기에 찍혀있는 조개 무늬, 요 화석 모형도 화석이기 때문에 이걸로 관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글로 나타낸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줄무늬가 보인다 라든지 혹은 조개 모양처럼 움푹 파여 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더 생각해 볼까요? 1번인데요. 화석 모형과 실제 화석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이야기해 보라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화석 모형과 실제 화석을 비교를 해 보았잖아요. 어떤 공통점을 생각해 보셨나요? 화석 모형이나 실제 화석 모두 모양이나 무늬가 같죠? 실제 조개를 이용해서 했으니까. 조개 자체의 종류에 따라서는 모양이나 무늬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조개 자체 형태가 그대로 우리 화석 모형이나 실제 화석에서 보이잖아요. 그래서 모양이나 무늬가 같다 이런 걸 적어줄 수 있고요. 차이점은요. 먼저 실제 화석을 생각했을 때 훨씬 더 단단해요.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져서 굳어진 거기 때문에 훨씬 단단하고 또 화석 모형에 비해서 색깔이나 무늬가 매우 선명한 편이고요. 실제 화석은 시간도 어때요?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런 것들이 차이점이 되겠네요. 그래서 그 오랜 시간이라 한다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긴 시간, 몇 만 년에서부터 몇 천만 년까지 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더 생각해 볼까요? 2번을 풀어볼게요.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해 볼까요? 선생님이 보기에 나온 단어를 이용해서 과정을 설명해 보면 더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여러분들은 이 단어들 5개를 사용해서 어떻게 문장을 만들었을까요? 네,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습니다. 먼저 죽은 생물이 어떻게 돼요? 호수나 바다로 운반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퇴적물이 빠르게 계속해서 쌓이면 뭐가 돼요? 그게 단단한 지층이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묻혀있던 죽은 생물이 무엇이 돼요? 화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진짜 만들어진 과정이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시간이 지나서 지층이 솟아오르고 깎입니다. 그러자 그 아래에 있던 화석이 발견되었다. 까지 해서 화석이 만들어지고 발견되는 것까지 제가 한번 적어 보았어요. 네, 여러분 이제 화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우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모 안에 있는 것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빈칸에 들어가야 할 말은 먼저 생물의 몸체나 생활한 흔적 위에 퇴적물이 계속해서 쌓이면 퇴적암으로 이루어진 뭐가 만들어져요? 그렇죠? 지층이 만들어지고요. 그러면 그 지층 안에 뭐가 만들어집니까? 화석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읽어볼까요? 두 번째 상자 시작. 네, 그래서 화석이 우리 만들어지려면 모든 생물이 다 화석이 되진 않고 어떨 때 가능하다고요? 우선 생물의 몸체 위에 네, 퇴적물이 아주 빠르게 쌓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요. 어떤 부분이 있어야 돼요? 네, 단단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뼈나 이빨, 껍데기, 잎, 줄기 요런 것처럼 형태가 지층 안에서 남아있을 수 있도록 하는 단단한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이 화석은 도대체 어디에 이용될까요? 화석의 쓰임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